AB의 중점을 M이라 할 때 M의 자취인데 기억은 됐나? 기억은 일단 AB의 중점이니까 M은 두 개 더해서 1 나누니까 1 더하기 2분의 사인 더하기 코사인, 그 다음 루트 3의 2분의 루트 3 사인 세타 빼기 코사인 세타인가? 와우. 이거의 자취를 구하라니까 얘를 어쨌든 뭐 x로 놓고, 일단 여기는 1이나 루트 3은 좀 넘기고, 뭐 x 빼기 1은 2분의 사인 세타 더하기 코사인 세타. 아, 이거 두 배 할까 그냥? 그냥 적으면 사인 세타 더하기 코사인 세타는 2배 x 빼기 1. 여기서 똑같이 쓸게. 사인 세타 빼기 코사인 세타는 y 빼기 루트 3의 루트 3분의 2. 요거 빼고 2 곱하고 루트 3 나눠. 왜 이렇게 했냐면 얘를 제곱해서 합하려고. 어차피 세타를 없애야 되니까. 이거를 제곱해서 합하면 뭐야 돼? 2, 이거 제곱, 이거 제곱, 1, 제곱, 1, 2ab 사라져. 얘는 4의 x 빼기 1의 제곱, 3분의 4의 y 빼기 루트 3의 제곱. 양쪽을 2로 나눈다. 이렇게 될 거고, 그럼 뭐야? 2분의 1분의 x 빼기 1의 제곱, 2분의 3분의 y 빼기 루트 3의 제곱. 타원. 일단 되고, 근데 그 다음 뭔데?
이거를 그리면 1, 루트 3, 1,0 여기 있네. 얘가 어디 되는 거야? 얘가 더 크니까 세로로 가는데 일단 뭐 세로로 가면 이렇게 갈 거네. CM이 최대일 때는 D, 최대니까 여기가 D겠지. 최소일 때는 M, E. CD 더하기 DC는 CD 더하기 DC는 그러니까 요점 이 점이고요. 여기가 2분의 루트 3, 2분의 3이니까 여기서 요만큼이 뭐 루트 2분의 루트 3. 그러니까 얼마? 요 길이 더하기 이 길이니까 결국은 이 길이 빼기 이거니까 뭐야? 루트 3 빼기 루트 2분의 루트 3. 루트 3 더하기 루트 2분의 루트 3. 이렇게 될 거니까. 아, 요게 위로 이렇게 장축이 y축과 평행한데네. O, DOE는 뭐야? D, DOE. 이거에 대한 탄젠트. 알파. 탄젠트니까 기울기 갖고 하면 안 되나? 지금 따라오고 있나, 지금? 그러니까 요게 알파니까 요거에 대해서 탄젠트, 탄젠트에서 1, 두 개 이룬 각은, 그러니까 탄젠트 알파는 1 플러스 탄젠트, 탄젠트. 탄젠트가 요 점이 어차피 1이잖아, 1. 위에 올라간 게 뭐야? 루트 3 더하기 루트 2분의 루트 3.
맞나? 루트 3 빼기 루트 2분의 루트 3. 1% 칸마타니까 이거에서 빼니까 루트 2분의 루트 3의 몇 배? 2배. 따라서 합차니까 1 플러스 3 빼기 2분의 3분의 약분하면 루트 6, 4, 8, 5. 이것은 아마 요거 때문에 그럴 거예요. 요거를 이렇게 소거하는 과정이 참 힘들다.